당신도 최강뇌가 될 수 있습니다. 최강뇌 연구소 브레인 트레이너 노형철입니다. 최강뇌를 만들기 위해 가장 먼저 살펴야 할 것은 바로 수면입니다. 최강뇌를 위한 수면관리법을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인생의 3분의 1을 차지하는 수면은 나머지 3분의 2를 결정합니다. 즉, 수면은 깨어있을 때 뇌 컨디션에 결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최강뇌 연구소에서 첫 제안을 수면과 관련된 주제로 말씀드리는 것은 뇌의 컨디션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그 어떤 요소보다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수면은 어떠하신가요? 이 질문에 답을 해보세요. 아침에 알람 없이도 쉽게 일어날 수 있나요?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함을 느끼나요? 낮에 피로감 없이 원하는 만큼 집중할 수 있나요? 만약 이 중 하나라도 아니오라고 답을 하셨다면 평소에 잠의 양이 부족하거나 잠의 질이 낮을 가능성이 큽니다. 잠은 우리의 생존과 직결되어 있기에 수면의 질이 떨어질 경우 그것을 보충하기 위해서 뇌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낮에 생기는 몽롱함, 피로감, 의욕 저하, 우울, 짜증 등은 뇌가 부족한 수면을 보충하기 위해서 미세 수면을 만들어 일어난 현상입니다. 이럴 경우 급격히 뇌 컨디션, 신체 컨디션이 저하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최강뇌를 위해 하루 일과에 대한 패러다임 변화를 제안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자기 전으로 두어 수면을 관리하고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며 낮 동안의 최적의 뇌 컨디션을 만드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수면 관리의 기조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수많은 환경의 영향에도 불구하고 잠은 내가 스스로 관리한다. 두 번째, 일조량에 따른 생체 리듬을 거스리지 않는다. 세 번째, 나의 생체 리듬에 적합한 수면 스타일을 만든다. 무조건 수면 시간을 확보하거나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한 행동 지침을 지키자는 말씀을 드리는 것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최강뇌를 위한 수면 관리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노트와 펜을 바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너무 많은 지침들을 지키고 행동을 수정하기보다는 딱 하나, 수면 패턴을 기록하는 것을 제안드립니다. 노트가 준비가 되셨다면 여기에 5개의 칸을 세로로 나눕니다. 제일 앞에 칸은 날짜를 쓰시고요. 두 번째 칸은 전날 취침 시각, 수면을 위해 잠자리에 누운 시각을 쓰시고요. 세 번째 칸은 오늘 아침에 일어난 시각, 네 번째 칸은 오늘 아침에 개운한 정도를 1점부터 10점까지 기록합니다. 다섯 번째 칸은 저녁 취침 전에 오늘 하루의 뇌 컨디션을 1점부터 10점까지 기록합니다.
각각을 기록하는 시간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 날짜에 두 번째 칸과 세 번째 칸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의 개운한 정도를 기록합니다. 그날의 컨디션은 저녁 취침 전에 기록합니다. 개운한 정도와 컨디션을 기록하는 요령은 바로 자신의 뇌에 질문하는 것입니다. 뇌야, 오늘 컨디션 어떠니? 라고 스스로의 뇌에 질문을 하면 바로 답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정확한 수치 정답은 없습니다. 매우 주관적인 숫자가 될 것이지만 이것이 누적되어 데이터가 되게 되면 여러분에게 많은 통찰을 주는 단서가 될 것입니다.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한 주간은 이렇게 노트에 여러분의 수면 패턴을 기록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노트를 만들어야겠죠? 노트를 만들고 선을 그어 준비가 되셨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여러분이 한 주간 잘 진행하실 수 있도록 계속 응원해드리고 필요한 내용은 댓글로 코칭과 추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최강뇌 만들기를 함께 하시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한 주간 수면관리 노트를 바탕으로 더 세부적인 가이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